네, 안녕하십니까. 로집사 이정엽 변호사입니다.
네, 서동규 회계사입니다.
예, 저희가 이제 뭐 집단소송의 좀 큰 것 중에 시더스 그룹 그리고 뭐 휴스템 코리아 영농조합법인 그 지금 뭐 방문판매법 그리고 뭐 특경 사기, 횡령 배임 등으로 지금 수사하고 있고 방판법은 기소하고 있고 그리고 뭐 민사에서도 여러 명들이 뭐 지급명령도 하고 있고 뭐 어마어마한 분쟁들이 지금 시작되고 있는데 저희도 이제 그 집단 소송 그 저희가 가진 뭐 형사와 회생 파산을 같이 하는 도산 절차를 같이 하는 이제 솔루션을 가지고 입건을 하고 있는데요.
네.
뭐 많은 분들을 대리하고 있다 보니까 전화가 많이 오세요.
음.
그래서 한 분 한 분 해드리기가 좀 어려워서 지금 상황에 대해서 좀 자세히 설명드리려고 합니다.
네.
주로 전화나 뭐 카톡으로 물어본 내용 여기서 설명드린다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뭐 다른 분들이 뭘 궁금해하고 있는지 그거 같이 얘기해 보면 좋겠습니다.
네.
일단 어떻게 되고 있냐라는 걸 가장 궁금해 하세요.
궁금하실 것 같아요.
예, 어떻게 하, 되느냐.
네.
그래서 조금 뭐 파산 절차, 지금 저희가 이상은 회장하고 그 다음에 그 휴스템 영농, 아, 휴스템 코리아 영농조합법인 두 개에 대해서 파산 신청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휴스템 코리아 영농조합법인이 파산 신청한 거는 피해자들의 돈이 첫 번째 거기 그 돈에 이제 납입이 됐기 때문에 그 계좌 명인을 한 거고요.
네. 그죠. 음.
그리고 그 거기에 이제 대표자 지위로서 이상훈 회장이 있었기 때문에 이제 둘을 파산 신청을 한 것이고, 그리고 그 관계회사들이 엄청 많은데 열 몇 개가 된다고 하더라고요. 그, 그건 왜 안 하느냐라고 얘기하시는 분들도 있어요. 그래서 비용이 없다.
음.
법무 비용이 없고 저희가 이제 한 분 한 분 다 뭐 어렵사리 이거 저희 법적 대응을 하고 계시니까 한 건 한 건 할 때마다 뭐 법원 예납금이라든지 법무비용 보수를 하는 게 너무 어려우니까 일단 그거는 나중에 파산 관재인이 그 파산, 음, 파산 비용으로 하든지 아니면 나중에 더 많은 분들이 모이면 하겠다 이렇게 설명을 드리고 있습니다.
선임되고 나면. 그리고 제일 절차가 확실한 게 입금이 됐던 그 법인, 그 휴스템 코리아 영농 법인에 입금이 됐기 때문에 채무자로서의 그 설명을 제일 명확하게 할 수 있는 법인을 우선하는 게 맞기 때문에.
음. 네.
네.
그래서 결국은 거기서 시작해서 그 납입된 돈이 계좌가 어떻게 어디로 쭉 흘러갔는지를 모두 밝히는 게 일단 파산 절차입니다.
네.
그래서 그런 절차를 지금 모르시기 때문에 그걸 법적으로 확인하는 절차를 지금 시작하고 있고요. 지금 진행 상황이라고 하니까 이제 어떻게 되고 있느냐라고 하는데, 이게 본인이 이제 개인 파산을 하거나 법인 파산을 하는 경우, 본인이 직접 하는 경우는 되게 빠릅니다. 본인이 파산 상태예요 라고 하면 빠르게 진행되는데, 다른 사람을 물어볼 것 없이 신청한 사람한테 바로 물어보거든요.
음.
그런데 저희는 채권자가, 수많은 채권자가 이 사람 지금 휴스템 코리아라든지 이상은 회장이 가-, 돈을 많이 가져다가 이렇게 했는데 나중에 이제 약정한 대로 안 되고 환불도 안 되고 그리고 전액 환불이 당연히 안 될 것 같으니까 그런 상황에서 파산 상태에 있습니다라고 하고 채권자가 파산 신청하는 경우거든요.
음.
그, 그게 좀 사실은 예, 솔직히 말씀드리면 원래 회생법원에서 채권자가 하는 뭐 회생이나 파산은 일심 판결, 그러니까 채무명의라고 하는 일심 판결이 있거나 아니면 뭐 조정 결정이나 확정된 판결이 있는 경우에만 뭐 빨리 받아줬던 거예요. 그 채권에 대해서.
음.
근데 지금처럼 약간 뭐 채권이 있는 것 같은데 그건 뭐 부인할 수 없는데 과연 명확하게 얼마인지가 법적으로 불분명한 상태에서 채권자, 이렇게 큰 채권자 파산을 하는 경우가 많지 않았다. 그래서 되게 어렵다고 얘기를 말씀드리고, 일단은 그 이상훈 회장에 대한 방문판매법 위반 관련돼 가지고 이제 그 판결, 형사 판결이 예정돼 있는데, 그 방문판매법 위반은 그 방문판매법 위반 유죄가 됐다고 해가지고 그 납입한 돈이 바로 손해다라고 보기 좀 애매한 구석이 있거든요.
네, 네, 네. 네.
그래서 저희가 형사에서 이제 뭐 특경 사기를 또 별도로 하고 있고, 특경 사기가 되면 어떤 거냐면 뭐 여러 가지 무슨 쇼, 해피캐시니 뭐 쇼핑캐시니 그 다음에 여러 가지로 뭐 부를 만들어 주겠다라고 하면서 캐시도 주고 그 다음에 뭐 렌트도 할 수 있게 해주고 여러 가지 얘기를 했잖아요.
네.
그게 지속 가능하지 않음을 충분히 알면서도, 그리고 이러, 어, 그리고 이렇게, 이렇게 지금 뭐 다른 후발 투자자 들어오지 않으면 어차피 이렇게 환불이 안 될 거 알면서도 가입해라라고 그렇게 얘기를 해서 지금 뭐 가입금이든 뭐 투자금이든 여러 가지 명목으로 돈을 받으면 그거 자체가 사기 범죄가 되, 되거든요.
속여서. 네.
그래서 사기 범죄 이득액이 뭐 오억을 넘으면 특경 사기가 되는 거고요. 뭐 아니면 오억이 안 되면 일반 사기라고 되는데, 지금 그게 되면 사기 유죄 판결을 받으면 그건 바로 손해배상 채권이 되니까 좀 파산 절차에서도 유리한 상황입니다.
음.
그래서 지금 그 수사가 진행 중이라는 이유로 아마 법원에서는 양쪽 다 지금 채권자가 신청했기 때문에 이제 채무자 대표이사인 이상은과 개인인 이상은을 지금 신문하는 절차가 예정돼 있는데 그 신문하는 절차에서 어떻게 얘기할지를 지켜보고 난 다음에 파산 선고 여부가 좀 진행될 것 같습니다.
네. 네, 그리고 지금도 뭐 계속된 자산의 유실이 우려되는 부분도 있기 때문에 그 저희가 오늘도 추가로 좀 재판부에 의견을 내서 보전 처분을 이라도 결정을 빨리 해주십사 하는 그런 몇 가지 의견들을 좀 또 낼 예정이에요. 그래서 회사가 현재 그 뭐 사실 자산이 많이 유실 이미 되어 있지만 그나마 있는 자산이라도 좀 더 확보를 해야 이 파산 절차 안에서 이제 많은 피해자분들한테 그래도 좀 피해 회복을 할 수 있다. 이렇게 저희는 좀 보고 있는 거거든요.
그 형사에서 이제 사람들이 형사에 많이 기대는 이유가 이제 특경 사기로 되면 이제 몰수 보전 혹은 추징 보전을 하거든요.
네.
그러니까 몰수 보전이나 이제 추징 보전을 하면 그거는 쓸 수 없으니까 그나마 나은데, 지금 그 몰수 보전이나 추징 보전은 좀 눈에 보이는 것들, 이상은 회장의 뭐 개인 계좌라든지 휴스템코리아 계좌라든지 이렇게 뭐 할 수 있고, 그 회사 명의의 뭐 부동산은 이제 몰수 보전하기 쉬운데, 자회사로 막 많이 간 경우라든지 아니면 명목을 뭐 홍보비도 좋고 뭐 급여, 상여금 여러 가지 회계 처리 명목으로 돈을 유실시켜 버리는 경우에는 사실 너, 너무 어렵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보전 처분이 필요한 겁니다.
네.
지금 영업, 아, 진짜 저도 이제 이렇게 보다 보면 너무 답답한 것이, 그 이 보전 처분이라고 빨리 되어야만 이 수많은 그 이제 가입자들이 낸 돈에 대해서 좀 어느 정도 딱 묶어놓고 피해 회복을 할 수 있는데, 수많은 돈이 지금 흘러나갔거든요. 누구한테 나갔겠습니까?
맞습니다. 네, 네.
그러니까 피해 변제로 나갔으면 그 사람은 거기 공제되는데, 그게 아닌, 아닌 것들은 결국은 그 지금 휴스템 코리아를 구성했던 상위 몇 층이 뭐 수십억에서부터 뭐 하여튼 뭐 수백억까지도 가져간 게 현실인데, 그게 너무 많이 흩어져 버리면 사실 환수하는 게 너무 힘들죠.
그리고 지금 그나마 있는 재산도 뭐 저희 수임자분들 중에도 계시지만 그 임의적으로 이제 민사를 통해서 그 일부는 채권 변제를 받고 계세요.
예.
예, 근데 이 절차를 이 저희 수임자분들도 이거보다 더 파산 절차를 해서 공정하게 절차가 진행됐으면 좋겠다라는 이야기를 하시고 있으시거든요. 그러면은 저희 수임자 말고 더 지금 채무자와 가까운 사람들은 더 많은 자산들을 그 변제받고 있을 거예요. 그러니까 빼가고 있을 거라고 저희는 좀 보고 있는 거거든요.
그 지금 보전 처분이 안 되면 그 자산 처분을 지금도 계속 할 수 있기 때문에 그 자산 처분 명목을 만들어 두면 뭐 허위 채권을 만들어 놓는데 뭐 허위 채권을 뭐 공정증서를 만들든 뭐 지급 명령에 이의를 안 하든 그런 식으로 해버리면 사실 그게 둘이 짰다라고 하기가 너무 어려운 거예요.
네, 네. 예. 그러니까요.
나중에 가서는 너무 많기 때문에 사건이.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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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음.
그래서 좀 그게 너무 안타깝고요.
그리고 지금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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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 뭐 나오는 얘기를 보면은 우리한테 그 와서 우리 말 잘 들으면 돈 줄게.
그러니까 예.
이런 얘기를 하고 있는 거거든요.
근데 그분들이 전혀 이 자산을 쓸 수 있는 권한이 없습니다. 지금 파산 지급 불능 상태가 됐기 때문에 그런 권한이 없음에도 불구하고, 그러니까 그게 다 처분을 하더라도 다 원래는 이제 파산 절차상 다 돌려줘야 될 의무를 부담하는데도 칠만 명이나 되는 사람한테 이거 뭐 언제 다 하겠냐, 그냥 흐지부지 되겠거니, 흐지부지 되겠거니 하고 진행하고 있는 게 큽니다.
네, 네, 네. 네. 음. 네, 네.
그래서 파산 절차에 대한 어감이 이상해서 좀 자꾸 이제 저희를 반대하는 호도하거든요. 이건 어떻게든 조금이라도 잘 진행하면서 원만하게 뭐 최대한 많이 이제 변제할 수 있지 않겠느냐라 그 라고 얘기하면서 그거에 반대되는 게 파산 절차다라고 이제 설명을 하는데 전혀 파산 절차는 그런 게 아니고요.
음.
저기 말씀드린 것처럼 가입자 돈이 어디로 갔는지 법적으로 확인하는 절차라고 보시면 됩니다.
네.
돈이 누구한테 갔는지 먼저 확인한 다음에 계속 진행할지 안 진행할지가 지금 중요하니까요. 그러니까 지-, 지금도 아, 나는 파산 절차, 난 파산시키려고 하지 않는데 그런데 내 돈이 어디로 어떻게 흘러갔는지는 확인을 받고 싶다라고 하면 저희한테 와서 하시면 됩니다.
맞습니다. 저희가 최근에 확보한 그 문서에 따르면 서초세무서에서 그 휴스템 코리아에 대한 그 원천징수 세금을 부과했는데 그게 칠억이에요.
음.
그 뭐 원천징수 세액이 그 명목상 보면 사업소득이라 돼 있고 칠억이라는 그 원천징수 의무를 원래 휴스템이 해야 된다. 그러니까 그, 그렇게 이제 어떤 이제 사업소득으로 휴스템이 누구한테 돈을 줬고 그거에 대한 원천징수를 해- 한 돈을 모아보면은 칠억 정도의 돈을 이제 부담해야 되고 그걸 세무서에 내세요.
음.
이렇게 부과가 됐는데 저희가 역산을 해보면 사업소득을 칠억을 내려면 삼 점 삼 퍼센트를 원천징수한 게 칠억이 됐다는 거거든요.
떼야 되니까. 그러니까 칠십억, 한 이백억 이상.
그러면은 이백억 이상의 돈이 사업소득으로 나갔다는 거예요. 그 기간을 명확하게 알 수 없지만 추정하기로는 이천이십삼 년도에 뭐 기간, 일부 기간 중에 나간 돈이고, 그러면 이 사업소득으로 나간 돈이 대부분 저희가 추정하기로는 소개비일 가능성이 높아요.
홍보비, 뭐 홍, 그러니까 명목은 중요하지 않습니다.
홍보비. 예, 예, 예.
하여튼 돈을 내보는 회계 처리 방식을 그렇게 썼다는 거죠.
네, 네. 그러니까 이 다, 이 돈들도 어떻게 보면 피해자분들이 회복, 그 원금을 회복하는데 들어, 그 써야 되는 돈인데 홍보비의 명목으로 일부의 그 소수의, 소수에게만 지급이 됐을 거거든요.
그래서 저는 이거는 좀 그런 생각이, 마케팅비라고 얘기하는데,
네.
범죄 행위 몰랐다고 치더라도 범죄 행위를 마케팅하는 비용으로 돈을 받는 그게 정당한가 하는 생각이 계속 많이 들고 있습니다.
예. 그래서 이런 자금의 출처가 확인돼야 된다.
네.
예.
그래서 오늘 뭐 그, 그 절차를 하고 있고, 저희가 계속해서 이제 파산에 참여하시는 분들에 대해서 이제 계속해서 뭐 받고 있고요.
네.
형사와 관련돼서는 뭐 여러 군데에서 하고 있는데, 그 뭐 너무 작은 뭐 그냥 성공보수만 받고 뭐 안 하겠다 그런 경우는 지금 제가 개인적으로는 그 뭐 사기의 자료라든지 아니면 개개인 이제 범죄 수사기관에 원하는 자료를 충분히 모아서 제대로 해줄 게 아니면 오히려 많은 사람들이 고소하는 게 도움이 안 돼요.
네, 네.
오히려 수사만 지연됩니다.
음,
그래서 명확하게 뭐 한 열 명이면 열 명이라도 수사기관이 명확하게 기소할 수 있을 만큼의 자료가 충분히 딱 됐을 때 형사 기소를 해서 그거에 따라 처벌받고, 또 뭐 피해자는 그 이후에 그와 동일한 기준으로 할 수 있도록 그렇게 하는 게 나을 것 같고요.
음,
그래서 뭐 형사도 저희가 뭐 저희 로집사에서는 좀 일 인당 보수를 받는다고 왜 다른 데 비해서 비싸냐라고 얘기를 하는 분들도 있는데, 저희는 그렇게 설명드립니다. 저희는 수사기관과 소통하면서 필요한 자료, 그 범죄 피해를 받았다는 자료를 하나하나 한 명 한 명을 다 맞춰서 이제 고소를 진행해야 되기 때문에 그렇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음.
그래서 이 부분도 지금 저기 뭐 금융 서울청에 있는 이제 광수대 금융수사국에서 아마 지금 수사를 하고 있는 것 같은데, 이제 너무 사이즈가 사실 너무 커서 이게 피해자를 어디까지 해서 기소를 해야 될 건지에 대해서 아마 좀 고민을 하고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예. 그렇죠.
그래서 일단 파산 진행 사항은 이제 조만간 법원에서 그 이상은 회장을 대표이사 겸 본인으로 불러서 파산 상태를 인정하는지, 채권자들의 채권을 인정하는지, 갚을 수 있는지를 물어보고, 물어, 갚을 수 있다면 그거에 대한 근거를 내라고 한 다음에 그걸 공방을 거쳐서 파산 선고 여부를 결정할 것이라고 봅니다.
음. 네, 이 절차가 뭐 단기간에 끝나진 않을 거예요. 뭐 저희한테도 이제 뭐 얼마나 걸리냐 물어보시는데 사실 아주 단기간에 뭐 딱 회수하고 마무리하고 이런 절차로 가기는 좀 어려울 거고.
그게 제일 빠르게 하려면 이상은 회장이 스스로 다 갚을 수 없습니다. 공정한 변제를 위해서 법원에 파산 절차를 하는데 동의합니다 라고 하면 제일 빨리 끝나고요.
음. 네.
동의를 안 하면 보통의 경우라고 하면 특경사기 일 심 판결이 난 경우에 파산 절차가 되고, 지금처럼 저희가 조금 더 빠르게 준비했을 경우에 뭐 방판법 위반 판결 선고와 그 다음에 뭐 그 저희는 뭐 그 전에라도 보전 처분 등으로 하여튼 재산 유실을 최대한 막아보도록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네.
오늘 이 정도 할까요?
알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